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9장, 찬송가 429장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늘 속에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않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한번 보고 나가라. 하늘 속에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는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창세기 38장 12절에서 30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59페이지, 60페이지에 있는 창세기 38장 12절에서 30절 말씀까지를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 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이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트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38장 말씀을 통하여서 그는 나보다 옳더라라는 제목을 통하여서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가 되고 있는 이 유다의 며느리 다말은 제가 처음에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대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이 말씀이 왜 여기에 갑자기 나왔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여기에 넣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창세기 38장은 어떻게 보면 갑자기 뜬금없이 들어온 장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는 요셉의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요셉의 이야기가 37장까지 이어지고 있다가 갑자기 38장이 나오면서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39절에서 또 요셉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38절에 유다와 다말 사건을 여기에 소개한 것은 39절 말씀, 39장에 나오는 말씀과 비교하기 위해서 이 38장에 갑자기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를 넣어놓게 됨을 우리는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38장에 나오는 다말과 39장에 나오는 보디발의 아내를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39장에 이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보디발의 아내의 모습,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기억합니까? 요셉이 끌려와서 자기의 종, 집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그 사람으로 보디발이 임명을 하였지만 그 보디발이 허락하지 않은 것은 그의 아내였잖아요. 그래서 요셉을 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할 때 요셉은 그것을 물리쳤어요. 근데 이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의 욕심 또 자기의 그런 모든 것들을 개인적으로 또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요셉을 유혹하려고 했어요. 그 상황에서 요셉은 하나님, 이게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범할 수 있습니까? 라고 고백하며 그 모든 자리에서 물러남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소개가 되고 있는 유다와 다말은 상황이 전혀 다르더라고요. 유다와 다말에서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시집을 왔는데 첫째 아들과 결혼을 했는데 첫째 아들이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첫째 아들이 이제 그 고대 사회에서는 첫째 아들이 죽게 되면 그 며느리가 다시금 둘째와 결혼을 하여서 대를 이어가게끔 하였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유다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이 다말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하면 내 아들이 다 죽겠다 싶은 마음으로 셋째에게 이 다말과 결혼을 시켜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너희 집에 가 있어라. 내가 이 셋째가 장성을 하면 그때 결혼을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 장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아버지가 자기를 불러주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유다가 이제 자기 집 있는 근처에 왔다는 소식을, 양털 깎으러 왔다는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시아버지에게 들어가서 시아버지와 동침하여서 자녀를 낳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서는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어떻게 세상에 시아버지 앞에 그렇게 갈 수가 있냐라고 하지만 이 다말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임무는 무엇이었냐면 대를 이어가는 것이, 또 생명을 이어가는 것이 자기에게 있어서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었어요. 여자가 그 당시에 있을 때는 무엇이 가장 중요했냐면 대를 이어가는 거죠. 그 가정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 그렇기 때문에 유다가 오늘 이 다말에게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26절 말씀입니다. 26절 말씀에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나는 인간적인 생각에서 내 자녀를 너에게 주지 않았지만 너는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그 말씀을 지켜나감을 통하여서 너는 그것을 지켰기에 너는 나보다 옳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들이 너무도 많죠. 하지만 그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다 보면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 또 인간적으로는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명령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그것들을 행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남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우리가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그것대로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또 훗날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평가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느냐.
우리는 늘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의 많은 비교, 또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많이 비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비교 대상은 옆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의 비교하며 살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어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자 하시는지 그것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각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다르고 또 각자의 모습을 다르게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또 여러 가지 능력대로 그 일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리더자로 세워주심을 통하여서 그 앞에서 그것들을 이끌고 가게 하기 위해서 그에게 달란트를 주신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뒤에서 보조하는 역할을 잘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또 주신 재능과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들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옆 사람을 비교하며 또 그가 가진 것들을 보고 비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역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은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면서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오는 유다와 다말에서 다말은 단순히 자기가 그 인간적인 욕심으로 시아버지 앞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가족의 대를 이어가기 위해서 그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나중에 그 여인 중에 꼭 다말이라는 이름이 우리 기억 속에 또한 기록되고 성경책에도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후에 나오는 39장에 나오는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의 욕심으로 인하여 그 모든 것을 정욕을 채우려고 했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다말과 보디발의 아내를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를 분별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결단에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영혼 기뻐 오 나의 왕 나의 목소리 주님 귀에 곱게 곱게 울리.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내 영혼 기뻐 오 나의 왕 나의 목소리 주님 귀에 곱게 곱게 울리기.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역할, 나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이 시간도 유다와 다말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것이 세상적으로 눈으로 볼 때 하나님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아름다운 모습임을 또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인간의 정욕을 채우기 위하여 그 모든 것을 행했다면 다말은 아버지 인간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한 가문의 대를 위하여 그 당시 해야 할 최선의 일을 감당했음을 하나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뭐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힘쓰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우리가 모든 것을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하나님 봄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삶을 정말 주님께 돌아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이 늘 연약하여 부족하여 넘어지기 쉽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의 생각은 짧다 할지라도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 주님께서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늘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하루하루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버지 우리의 인간의 생각으로는 무너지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세상적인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제주영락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아버지 70년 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지켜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하나님 알려주시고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지역과 이 제주 땅을 위하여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더 헌신하며 나아갈지 하나님 고민하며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허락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아버지 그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이 아버지 고단하고 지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 좌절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 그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실 주님의 그 영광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아버지 바라보며 아버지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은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그 직분을 기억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을 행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우리가 성령 충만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앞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제주영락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제주영락교회를 70년 전에 세워주시고 올해 이렇게 70주년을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또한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할 때 하나님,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욕심대로 그 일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해 나아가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지역과 이 제주 땅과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헌신하고 힘쓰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힘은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교통교제 지켜 보호하심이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 그리고 이 나라와 제주 땅 가운데 코로나19로 고통당하고 있는 이 민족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